뭔가를 해명해야 될 때도 그렇고, 근데 그게 되게 지겨울 때가 생겨서 그때 썼던 곡인 것 같습니다. 되게 단순하게 기대 발음보다는 좀 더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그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어서 가사에도 나와 있듯이 소리가 없는 그런 곳을 상상했었죠. 말소리도 없고 발소리도 없는. 사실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이 음악이 되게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잘 안 해서 어떤 상황에 있는 분이라기보다는 그냥 들으시기 좋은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.
네, 저에게 설렘이란 항상 새로운 것에서 찾아오는 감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곳에 가면 그 자리에서 바로 느껴지는 감정, 거기서 오는 것들이 좋은 감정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요즘에 새로운 곳을 여행도 많이 다니고 하고 있어서 네, 설렘이란 그 감정이 어떤 건지 최근에 좀 잘 알게 되는 것 같네요.
나에게 설렘이란 여행이다라고 왜냐면은 내가 노력을 해야지만 느낄 수 있는 감정?
이거 옷을 저걸 입고 왔어요.
매일 밤 꿈꾸던 나만의 세상, 작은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슬픈 어둠 뒤에 기댈 수 있는 조용한 세상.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.
있는 그 세상, 그 세상, 그 세상에서 너와 춤추고 싶다 영원토록. 이제 작은 미련조차 없으니 훨훨 날아 내 진정 쉴 곳으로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없으니 남은 나의 가난한 사랑 두고 가오, 두고 가오, 두고 가오.